많은 전통적 인식론자 동그라미 임의 명제에 우리 세 가지 믿음이다. 뭐냐 하면 내일 눈이 온다라고 했을 때 참이다, 거짓이다, 참이다, 참도 거짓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죠. 반면 베이즈주의자는 동그라미 믿음은 정도의 문제라고 본다. 그래요. 가령 인식 주체는 내일 눈이 온다에 대해서 가장 강한 것 믿음이랑 가장 약한 믿음, 그치? 가질 수 있다. 이처럼 베이즈주의자는 믿음의 정도를 믿음의 태도에 포함함으로써 전통 인식론자 달리 믿음의 태도를 풍부하게 표현했다 이 말이지. 이 글을 압축을 하면 그 밑에 두 번째, 세 번째 화살표 정도가 나와요. 전통적 인식론자와 베이즈주의자가 나옵니다. 이게 압축이야. 요약해볼게. 여러분이 봤을 때 이 글의 주인공은 전통적 인식론자예요? 베이즈주의예요? 이쪽이죠. 이제 나오죠, 이제. 그죠? 그 요 단락은 뭘로 요약이 돼요? 베이즈주의자가 말하는 믿음의 정도. 얘가 메인이에요. 이 글의 필자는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할까요? 그래, 베이즈주의자의 믿음의 정도가 뭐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글의 흐름을 잡은 거야. 알겠죠? 이게 요약이에요. 전통적 인식론자까지 균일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글은 무게중심이 어느 쪽으로 쏠려 있냐면 베이즈주의자 쪽으로 돼 있단 말이죠. 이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집에 가서 그렇게 요약을 한번 해보라고. 그럼 도움이 꽤 많이 될 거야. 알겠죠? 자, 베이즈주의자입니다. 그럼 믿음의 정도를 얘기할 거예요. 이래서 우리가 한번 옆에다 메모 좀 해놓을까? R2번. 그래서 우리가 첫 단락에서 뭐 한다? 방향을 좀 잡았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주자고. 또 갑시다. 2단락. 자, 우리는 종종 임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다. 이것을 베이즈주의 표현으로 바꾸면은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에 대해서 가장 강한 믿음의 정도를 갖는다는 것이다. 베이즈주의는 이런 경우에 믿음의 정도가 어떤 방식으로 변해야 하는지 정교한 설명을 제공한다. 이에 따르면 인식 주체가 특정 시점에 임의 명제 A가 참이라는 것만을 또는 거짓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됐을 때, 끊어봐. 다른 임의 명제 B에 대한 인식 주체의 기존의 믿음 정도의 변화는 조건화 원리에 적용받는다. 조건화 원리 동그라미 가지 자연스럽게. 동그라미 치면 돼. 이는 믿음의 정도 변화에 관한 원리로서 만약 인식 주체 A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된다면 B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그 인식 주체의 믿음의 정도는 애초의 믿음의 정도에서 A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서 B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다. 이 말이지. 가볼게 이제. 자, 여러분이 했던 걸 한번 해봅시다. 여기. 이 말은 누구나 다 동그라미를 칠 거예요. 이 조건화 원리 중요한 것 같아? 안 중요한 것 같아? 중요한 것 같지? 무슨 문제 나올 것 같아? 조건화 원리가 적용되는 문제가 나올 것 같지? 보기 문제점 나오면 좋을 것 같아. 그지? 느낌이 왔어. 근데 왜 그런 느낌이 드냐 하면 얘에 대한 설명이었대 지금. 7, 8줄에 걸쳐서 이루어졌죠. 기분이 안 좋아. 지금 분위기가 좀 싸한 것 같아. 그지? 뭔가 좀 안 좋아 기분이. 왜? 내가 무슨 말인지 얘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얘를 문제를 낼 거야 지금 보니까. 이럴 수도 있어요. 정보량 좀 과다가 되는데 요 느낌까지 올 거예요. 자, R21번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언어라고 할게요. 이제 외계어잖아 이거 일종의. 그지? 새로운 차원의 언어라고 합시다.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마 정보량이 과하다고 느낄 거예요. 그죠? 이때 대처를 잘해야 돼. 잘 들어봐. 정보량이 너무 많아. 어떡할래?
이 정보를 다 안고 가? 정보를 안고 가는 게 보통 선입견이라고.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정보를 꼭 안고 가야 돼요? 아니죠. 어떻게 하면 돼요? 다루면 돼요. 정보는 다루는 거예요. 정보를 끌고 간다는 생각이 왜 생겼냐면 이거를 꼭 내가 지문 보고 왕복을 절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요. 맞아요. 그 생각 나쁘지 않아요. 왕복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쌤 가르치는 건 최대한 왕복을 안 하게끔 가르칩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왕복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어딘지 모르고 헤매는 게 문제야. 그러면서 시간이 다 가는 거야. 그럼 어딘지 알면은 왕복을 할 때 문제가 안 되지 않나요? 이 얘기입니다, 지금. 알겠죠? 자, 조건화 원리가 여러분들 여기 2단락이 있다는 걸 알고 있죠? 그죠? 그럼 이건 왕복하는데 문제 없죠? 근데 정보를 다루려면 어떻게 해야 다룰 수 있어요? 이 정보를 이해해야 다루지. 이해해야지 적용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3번 항목이 중요합니다. 이해에 모든 집중을 하세요. 얘를 어떻게 머리에 넣지 이 생각하지 마. 알겠죠? 얘를 어떻게 머리에 넣지가 아니고 얘를 어떻게 이해하지로 의식적으로 머리를 돌려. 됐어요? 그래서 먼저 이해해놓고 표시만 해두면 됩니다. 표시해놨잖아 이제. 그지? 그럼 다시 한번 이해를 할 거예요. 본문으로 돌아갈게요. 맨 위에 두 번째 줄에서 다시 읽겠습니다. 인식 주체가 특정 시점에 임의의 명제 A가 참이라는 것만 또는 거짓인 것을 알게 됐을 때, A가 참 또는 거짓인 걸 알게 됐어. 그지? 이걸 알게 됐을 때 다른 임의의 명제 B에 대한 인식 주체의 기존의 믿음 정도의 변화죠. 됐죠? 봅시다. A를 알게 됐을 때 B에 대한 믿음 정도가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기에 따른대. 이 말이지. 뭐 요 말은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또 갑시다. 만약 인식 주체가 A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됐다면, 만약 이게 참이야, 이게. 이게 참이라는 것만 새롭게 알게 됐다면, true라는 걸 알게 됐다면, 그지? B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그 인식 주체의 믿음의 정도, 요 믿음의 정도는 애초에 믿음의 정도에서 이제 길게 호흡과 A가 참이란 조건하에서 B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야. 맞죠? 정리할게. B에 대한 믿음이 기존에 있었어. 근데 우리가 A가 참인 걸 알게 됐어. 그럼 그때 B에 대한 믿음의 정도는 뭐가 돼요? A가 참인 상황하에서 믿음의 정도지. 뭐 당연한 말이잖아, 이거. 자, 이제 여러분의 부담은 뭔가요? 보기 문제죠. 하지만 더 가야 됩니다. 그 다음 블록으로 갑시다. 예를 들어 별표하세요. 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정서 그대로 펴놓은 상태에서. 예시는 여러분 주된 문장이에요? 뒷받침 문장이에요? 뒷받침 문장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얘는 거의 무시했죠. 그죠? 이게 중학교 국어예요. 여러분이 하는 건 고교, 고급 국어입니다. 고급적인 글에서는 뭐가 되냐면 새로운 차는 언어를 줬어요. 적용예를 줬네요? 됐지? 근데 교육청 문제는 이게 안 돼요. 교육청 문제 요 얘가 보통 뭘로 빠져? 보기로 빠져요. 얘가 없어요. 그래서 불친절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해할 때 긴가민가해. 그렇게 되는 거야. 하지만 평가원 건 그렇지가 않아. 왜? 교육청 문제는 누가 내? 국어쌤이네. 평가원 거는 철학자가 냈겠죠. 이거는. 철학과 교수가 냈겠죠. 자, 둘의 차이는 뭘까요? 이런 게 있을 때 국어쌤은 얘가 없어요. 책에서 나온 얘가 전부예요. 평가원은요. 철학자는 얘가 많아요.
그래서 얘를 줍니다. 왜 줬을까요? 너 이거 얘까지 다 줬다. 이제 문제 풀 준비 됐지? 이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새로운 차원의 언어가 나올 때 예를 줬으면은 반드시 뭐가 나온다? 적용 문제가 나옵니다. 100% 내겠다는 소리야, 이거는. 알겠지? 너네가 교육청에서 물든 패턴이랑 달라. 그건 근본적으로 다른 문제야, 그거는. 알겠지? 센스 문제가 아니야. 그냥 언어 구조를 떠서 가야 돼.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얘에 대해서 한 100 정도를 줬다. 그럼 문제에서 얼마를 낼까요? 3점짜리 문제. 100을 냅니다. 알겠죠? 그 이상 못 냅니다. 이해됐지? 그 이상 안 내. 이건 국어야. 그 이상 내게 되면 그건 논리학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낸다? 유추나 역유추 정도로 낸다 이거죠. 역유추라고 해봐야 그냥 반대로만 내는 거니까. 기억해. 기억하라고. 알겠지? 결론은 뭐야? 이 예를 갖다가 엄청 정밀하게 이해해야죠. 요 말이에요. 그래서 요 구간이 승부처예요. 이해됐지? 요 예를 정밀하게 이해했냐 못했냐에 따라서 아마 아까 그 체육관에 뭐 병의 수첩이 있네 없네 그 문제 있었죠. 그죠? 예, 그 문제가 결판이 날 거예요. 그 문제 오답률이 제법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 예를 정밀하게 이해합니다. 해볼게. 예를 들어 갑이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약하게 믿고 있었어. 끊어봐. 오늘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서는 내일 비가 온다가 참이라는 것을 강하게 믿는다고 해보자 이거죠. 내일 비가 온다는 A야 B야? 빨리. B예요. 이게 실력이었어요. 똑같은 말하고 여기서 내일 비가 온다면 넣은 거예요. 오늘 비가 왔다는요? A입니다. 이게 정보량이 안 맞네 별로? 이 얘기예요 지금. 됐죠? 그럼 봐봐. 조건의 원리에 따르면 갑이 실제로 오늘 비가 온다. A가 참이라는 것만을 새롭게 알게 될 때 내일 비가 온다. B가 참이라는 것을 그 이전보다 강하게 믿는 게 합리적이죠. 아, 당연하죠 이거는. 조건화 원리는 새롭게 알게 된 명제가 동시에 둘 이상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고 뭐 그렇겠죠. 그죠? 뭐 하나만 갖고 얘기하지 않겠지. 다만 이 원리는 믿음의 정도에 관한 것이지 행위에 관한 건 아니다. 한마디로 이거야. 뭐 우산을 챙겨라 이런 행위에 관한 정도까지는 안 가요. 다 정리해볼게. A가 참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 B가 강화되는 게 정상이다 이 말이지. 그게 합리적이다 이 말이죠. 됐죠? 자, 이제 본문에 없는 말로 합니다. 이 전체 단락 내용 보니까 하고 싶은 말이 이건 것 같아요. 조건화 원리라는 거는 B에 대한 믿음의 정도가 있는데 관련되는 A의 변화가 있을 경우 B도 변화하는 게 합리적이죠. 이 말이지. 내 말하는 게 지금 글자로 쓰여있나? 없죠. 이게 요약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동어 반복을 몇 번을 했어요, 여기서. 그지? 그러니까 이건 정보량이 사실은 없는 문제였던 거예요. 수능 지문이니까 이렇게 잘 낸 거야, 문제를. 굉장히 잘 냈어요, 문제를. 됐나? 자, 3단락. 명제들 중에는 위에서처럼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된 명제와 관련된 것도 있지만 관련된 경우에는 변하는 게 정상이라 그랬죠. 그게 합리적이라 그랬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 조건화 원리에 따르면 어떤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새롭게 알게 되더라도 밑줄 그어봐. 그 명제와 관련 없는 명제에 대한 믿음의 정도는 변하지 않아야 돼요. 예를 들면 오늘 비가 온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서 외계인 존재한다 관련 없죠. 얘는 변하지 않는 게 맞죠. 얘가 들어줬네, 그지? 이처럼 베이즈주의자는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우리의 믿음의 정도를 유지돼야 된다 이거죠. 그럼 결론 내볼게. 앞단락은 무슨 내용이었어? 관련 있는 게 변화하면 기존의 믿음의 정도는 변하는 게 정상이고 관련이 없는 경우에는 변하지 않는 게 정상이라는 얘기죠. 뭐 단순하네. 베이즈주의자는 이렇게 사단락, 상식적으로 당연하게 여겨진 생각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기존의 믿음의 정도를 유지함으로써 실용적 효율성에 대해 얘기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세요. 지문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세요. 무슨 말이 있었는지. 자, 무슨 내용이 있었죠? 아니, 보지 마. 이제 얘기해봐. 무슨 내용이 있었어? 베이즈주의가 주인공이야. 그래서 들러리로 누가 나왔어요? 전통적 인식론자가 나왔어요. 전통적 인식론자 믿음의 경우가 세 가지예요. 그지? 하지만 베이즈주의자는 어떻게 했어요? 믿음의 정도를 얘기했습니다. 그지? 자, 정도를 얘기할 때 키워드 하나 떠오르나? 뭘 썼어요? 무슨 원리? 그 조건화 원리야. 좋아. 조건화 원리야. 조건화 원리가 뭐야? 어떤 B에 대한 믿음의 정도가 있을 때 관련 있는 게 바뀌면 믿음의 정도가 바뀌는 게 정상이야. 관련이 없는 경우에는 안 바뀌는 게 정상. 끝! 됐죠? 별로 어렵지가 않네요, 지문이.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복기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 정도면 여러분 혼자 할 수 있지 않나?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해됐죠? 공부라는 게 이렇게 방향성이 잡혀야 돼요. 문제로 가볼게. 16번 문제는 지금 뭐 너무 큰 흐름에 위배가 되는 거야. 2번이 뭐냐면 이유 없이 믿음의 정도를 바꾸면 안 된다니까. 안 된다고 했잖아, 이거는. 그죠? 뭐 명시적으로 얘기한 거고요. 17번도 가볼까요? 많은 전통적 인식론자, 베이즈주의자. 자, 만약 을이 기역이라면, 전통적 인식론자라면 동시에 베이즈주의자이기 힘들어. 왜? 전통적 인식론자 뭐니까? 믿음의 정도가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지? 전통적 인식론자 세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베이즈주의 믿음의 정도니까 믿음 세 개인데 정도라는 건 무한히 스펙트럼이 있잖아. 그지? 그래서 안 됩니다. 2번. 을이 기역이 전통적 인식론자가 어쩌저쩌고 했는데 두 번째 뭐라고 나와 있어? 강한 정도. 정도? 에이, 정도로 믿는다? 틀렸죠. 그죠? 너무 명확하게 틀렸죠. 그죠? 자, 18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조건화 원리 1번. 특별한 이유 없이 믿음의 정도를 바꾸는 거 비합리적이라고 써 있고요. 2번. 두 번째 줄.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했어. 4번. 어떤 명제가 참인 걸 새롭게 알게 되고 동시에 그와 다른 명제가 거짓인 걸 새롭게 알게 되었을 때도 적용될 수 있는 게 바로 베이즈주의였고요. 5번처럼 어떤 거? 강하지도 않고 가장 약하지도 않은 믿음의 정도를 갖고 있는 경우에 베이즈주의가 정확히 전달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믿음의 정도가 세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됐나? 지금 다 말로 풀잖아요. 19번. 이 오답률 56.5%네요. 얘가 나왔죠. 그리고 보기가 나왔죠.
유추 문제라고. 알겠지? 100을 물었으면 100만 내는 거야. 이거 명심해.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영역이 기술 영역이에요. 기술 지문에서 이게 되게 많이 적용이 돼요. 알겠지? 기술과학에서. 자, 그럼 봅시다. 첫 번째 항목, 흰색 수첩이 첫 번째 항목이죠. 저 상황에서 첫 번째 줄에 나와 있죠. 밑줄 그어놨죠. 흰색 수첩이고요. 그 밑에 병의 이름입니다. 이와 관련해 병과정은 다음 명제 가가 참이라고 믿지만 정도가 아주 강하진 않아요. 가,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 해봐 이제. 병의 수첩은 체육관에 있다. 이게 기존의 믿음이지. A야 B야? B. 좋습니다. 이러면 다 온 거예요. 알겠죠? 기존의 믿음 B입니다. 자, 그래서 나와 다를 알게 됐어. 나를 볼까요? 체육관에 누군가 이름이 적혀있는 흰색 수첩. 오, A1 해봐. A1. 이거는 기존의 믿음을 어떻게 할까요? 강화하겠죠. 그렇죠? 그럼 다를 볼까요? 병의 이름이 적혀 있지만 어떤 색인지 확인이 안 된 수첩이 병의 집에 있다. A2죠. 해볼게. A2는 기존의 믿음을 강화할까 약화시킬까? 약화야. 알겠죠? 지금 3번 찍은 사람들은 뭘 안 읽은 거냐면 집에 있다를 안 읽은 거야. 요거 놓친 거야. 보기 읽어야 되고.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믿음의 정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말이죠. 3번 갑시다. 병이 나를 알게 된 후에 다를 추가로 알게 됐다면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 한마디로 B에 대한 믿음의 정도 이 말이지. 다를 추가로 알기 전보다 더 약해지겠죠? 그죠? 다가 약화시키니까. 그지? 당연한 말이고요. 4번. 병이 나와 다를 동시에 알게 된다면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병의 믿음의 정도는 나다가 참이라는 조건 하에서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다. 이거 같은 말 아니냐 이거? 어서 똑같은 문장 안 읽었어 이거? 그죠? 이 단락에서 똑같은 문장 읽었죠? 잘 들어보세요. 논리학적인 센스를 묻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언어 구조를 그대로 떠서 이렇게 온 거예요. 요게 유추 문제야. 그럼 너네들 지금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문제를 이렇게 정말 단순하게 낸다고요? 예, 이렇게 내요. 이렇게 냈는데 애들이 몰라요. 더 놀라운 건 평가원이 알고 있어. 애들이 이렇게 내도 못 푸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평가원 요 수준으로만 내도 애들이 무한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지금 왜 A, B 붙이는 것밖에 더 되니 이게? 그지? 5번 갈까요? 병과정이 나를 알게 되기 전에 가가 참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의 정도가 달랐다고 해도 뭐다? 똑같아질 수가 있죠. 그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뭐다? 5번이 되겠다. 마지막 어휘 문제 여러분 각자 풀 수가 있겠죠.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